각광을 받거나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는 시기가 돼버린 거예요. 왜냐면 지난 정권부터 지금까지 계속 부동산 하지 마라, 부동산에 대한 규제가 어쩌고 저쩌고, 은행 이자는 그냥 최저금리를 계속 갱신하고 있고 제로금리에 가까워지고, 주식시장도 옥죄고 있고, 그리고 키아 입장권 살려고 줄 서 있는 사람들, 입장하려고 줄 서 있는 사람들이 아니라 줄 서 있는 사람들이에요. 이거보다 훨씬 더 많은 사람들은 이미 온라인으로 다 입장권을 구매를 했고요. 키아프라는 곳에서 처음으로 육백오십억치의 매출이 올라가고 있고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작년에는 구천오백억 정도 됐어요. 작년 처음으로 한국 미술 시장이 일조 시장이 되는구나. 그래서 막 조금 더 많은 혜택이 있어요. 사업자는 구매했을 경우에 작품 구매했을 때요, 점당 천만 원까지는 비용으로 처리를 해줘요. 할 수가 있어요. 점당 천만 원까지는. 그런데 법률상에 이거는 몇 년도에 어디가 어떻게 됐고 계속 자산으로 그대로 감가상각 처리만 따로 해야 되지, 천만 원 그 미술작품이라고 하면은 이것도 똑같이 천만 원 넘어가는 미술작품이라면 자산으로 잡아야 돼요. 천이백만 원 이하, 이거 표상에 있는 거니까 천이백만 원 이하의 당기순이익이 팔천팔백부터 일억 오천까지가 삼십오 퍼센트를 낸다. 보통 개인 사업자가 요 삼십오 퍼센트까지 다 많이 해야 되고요.
예, 일 년에 네 번.
이게 의무적으로요. 법인 사업자는 의무적으로 일 년에 네 번을 신고하고 세금을 내고 해야 되는 거고, 개인 사업자는 네 번을 하셔도 되는데 두 번씩 하게 돼 있어요. 두 번씩은 꼭 해야 돼요. 참 그러고 보니까 여기요. 보시면 십 년 이상일 경우에는 구십 퍼센트로 인정받고 십 년 미만일 경우에 팔십 퍼센트로 인정받아요. 자, 아까 이억 파는데 내가 팔았는데 십 년 그냥 이천만 원 내는 거예요. 그냥 이, 세금을 이천만 원에서 내면 되는 거예요. 뭐 어렵게 생각할 게 아니라 아까 일억 이상은 팔십 퍼센트니까 일억 초과분에 대해서 나머지 일억에 대해서는 팔십 퍼센트 인정받아서 이십 퍼센트가 수익이고, 일억 미만은 구십 퍼센트 인정받아서 십 퍼센트가 수익이라 토탈 삼십 퍼센트가 수익이다. 뭐 요런 얘기를 하던 것들이 아니라, 그래서 일억에 팔아도 똑같고 천만 원에 사서 어차피 그냥 일억에 팔았어요. 세금이 이백이십만 원이 나와요. 그걸 누가 내야 돼요? 제가 선생님한테 팔았어요. 그러면은 세금을 수익은 수익자가 누구죠?
사람이 한 사람이 되는 거 아닙니까?
사신 분이 내셔야 됩니다. 자, 세금 내는데 도움 되세요.
어, 그래.
굉장히 웃기죠?
아, 웃기네.
네. 그리고 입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 상속과 증여에 대해서는 물건이라든지 모든 것이 너무 차이가 많아요. 다만 그 제가 이상하게 이상한 사람들 그 모바일을 누진세를 적용한다는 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까지 어디에다 누가 어떻게 적용할지 몰라요. 세무사 동반해서 상담을 해드려요. 네, 요건 다 틀려요. 너무너무 틀리기 때문에 오 단계로 나눠지는데 개인별로 물건별로 모든 게 다 틀려서 뭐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강조하는 거, 재산으로 신고를 안 해도 된다는 거. 신고의 의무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누가 누구한테 줬는지 몰라요. 그러면 상속과 증여도 몰라요. 내가 미술품이 있는지 없는지 가지고 있다라고 치더라도 가지고 있던 거를 누구한테 줬는지 몰라요.
응.
아무도. 판매는 네가 하세요. 그래요. 우리 고객들한테 네 작품을 적극 권하기는 어려워요. 다만 힐링이 되거나 감동을 줄 수 있는 그림을 가져온다 그러면 그와 맞는 고객을 소개를 시켜주셔요. 근데 정확하게 얘기를 해요. 이거는 사지 마셔, 안 사시는 게 더 맞을 수도 있어요. 근데 예산이 어느 정도 선으로 있으셔서 행복하다고 하시면 제가 작가님하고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라고 얘기를 해서 둘이서 알아서 해결하게 하지, 이 작품이 아니라 내 작품을 읽고 있는 중이야 라고 얘기를 하시더래요.
음, 음,
그래서 이 작가님이 다시 얘기를 한 거죠. 제가 이 그림을 그린 사람입니다. 조용히 하라고.
어머, 어, 어,
할, 할머니 딱 얘기가 아니에요. 조용히 하라고. 그리고 나서는 작가님이 일단은 피해 있던 거죠. 조금 더 지나고 보니까 할머니가 막 우시더래요.
어,
그리고 나서 다시 얘기를 나누는데, 가시기 전에 얘기를 나누는데 혼났다는 거예요. 자기 작가라 그랬는데도. 너 내가 왜 작품을 읽어 내려가고 있는데, 내가 내 글을 내 마음으로 내 글을 읽어 내려가고 있는데 왜 방해를 하고 그러니? 앞으로 그런 거 하지 마. 이 얘기를 하길래 자기가 굉장히 감동을 받았다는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음,
그림을 통해서 본인의 인생을 그리고 읽어 내려가시는 거예요. 어, 몇 평 이상의 어떤 건물을 이렇게 가지고 있으면 지을 때 앞에 조형물을 세워야 된다.
음, 음.
이런 것들도 법으로 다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것만 가지고 해서
컨셉 그게 중요한 것 같아요.
벌었어요.
네.
그러면 일억 매수를 할 수도 있고 아니면 렌탈을 할 수도 있잖아요.
네, 네.
거기에 대한 세금만 내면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근데 렌탈을 했을 때 천만 원씩 예를 들어서 일 년 십 개월 잡고 천만 원씩 나가는데 사실상은 그 갤러리하고 우리하고.
네. 할부가 되는 거죠.